갑니다. 일 등 한번 찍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고고고고고고고고.
치킨 먹으면 만원.
먹습니다. 주변에 아무도 없지? 자, 들어갑니다. 들어갑니다. 아, 그렇죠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았어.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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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어, 가방. 어, 이렙, 아, 삼렙 가방. 아, 화염병. 나, 나, 나 챙기, 나 챙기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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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대박. 끝났죠? 차도 있어. 어! 자, 자. <laughs> 아, 여러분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. 그거를 못 잡을 정도면은 안 되지.
살짝 긴장했는데 돈 굳었다.
<laughs> 누쿠나이님 긴장하세요.
키키읒.
연발로. 자기장, <laughs> 자기장에 죽다니요.
호, 자기장의 죽음.
아, 지금 누구 초보자라 보시나? 저 이거 치킨 많이 먹었어요, 여러분. 아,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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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노노노, 자기장에, 아, 자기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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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주세요. 아, 사람이 자기장에 지지거리고 있어요.
아까 누가 그러셨던 것 같은데 자기장에 노잼사 하신다고.
아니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자기장, <laughs> 자기장에 죽다니요.
호, 자기장의 죽음.
아, 지금 누구 초보자라 보시나? 저 이거 우리... 자, 삼십사 명 생존. 좋아요. 대도님 쫄으셨나요? 아, 쫄다니요, 지금 쫄다니요. 지금 달려, 달려갑니다. 들어갑니다. 이 집, 이 집을 확보합니다. 어, 차, 뛰어내리는 소리 들렸어. 뛰어내리는 소리 들렸어. 아! 야, 이거 왜 이렇게, 연사, 이거 총알이 이렇게 느려, 이거! 아, 이거 뭐야, 이 샷건! 아, 이 샷건 뭐야, 연사가 안 돼? <laughs> 나 샷건이 아니었어? 아, 뭐야, 저거. 아, 이 총 뭐야.
그거 샷건 아니고 볼트 액션 총입니다.
아, 나, 씨. 아, 나 저거. 아, 거지 같은 총이네, 저거. 아, 진짜. 진짜. 아, 이제 맵 다 외웠다. 개싸움 갑니다. 도그파이팅. 육식, 육식 메타로 갑니다. 육식 메타로. 이 마을 대격전지가 될 것 같은데요. 이 집으로 들어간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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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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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헬멧? 헬멧 레벨 삼. 대박.
안녕하세요. 트위치에서는 처음 방송 보네요.
어서 오세요.
저기 실례가 안 된다면 한 가지만 물어봐도 될까요?
물어보십시오.
마흔세 살이면 아침에 눈 뜰 때 무슨 기분인가요? 그냥 궁금해서요.
겁나 쌍쾌한 기분이야. 자, 아, 자, 욕할 뻔했네. 아. 자, 여기서 기다리면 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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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, 나 총에 섰어. 총에 섰어. 아, 나 잘못 눌렀어. 아, 잘못 눌렀어.
누구인가?
아, <laughs> 눌렀어. 아니야, 눌러. 잘못 눌렀어. 아, 긴장해서 눌렀어. 아, 긴장해서 마우스 눌렀어. 아, 미안해요. <laughs> 긴장. 아, 저, 아, 저, 아, 긴장. 아, 긴장했어.
남들은 여포메타 대도님은 쥐포메타.
아, <laughs> 나도, 나 여포메타 갑니다.
여포도 가끔은 집에서 쉬어야죠. 싱긋 지티엘디.
어? 발견. 아우! 아우!
집에 떨어져 있는 거 다 줍는 거 보니까 이게 그 하우스 플리퍼인가 하는 그 게임인가.
아, 나 가만히 있겠다 그랬잖아. 아, 나 가만히 있는다 그랬는데 괜히 아까 여러분들이 도발해가지고 내가 밖에 나갔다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? 한 번이라도 킬 좀 합시다. 아, 킬 갑니다, 진짜. 나 진짜 킬 한 번 터지면은 장난 아니에요, 진짜. 킬빨 터지면은 손 풀리면은 아주 난리 납니다. 지금 사람 죽이는 장면들 많이 나올 건데 괜찮, 괜찮습니까?
흑 사십삼 살이라서 죽었다.
여기서 두 명 잡고 갑니다. 두 명 잡고 중앙으로 이동해서 자, 이쪽으로 구멍으로 들어갑니다.
흑 사십삼 살이라서.
구멍으로 쏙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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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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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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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빨리, 빨리 주워, 빨리 주워, 임마. 자, 잘 보세요.
일 킬 나오는 거 봐야 맘 편히 잘텐데. 잠들고 싶어요 또르.
유엠피인데? 이 소리는 유엠피의 소리였어. 내가 부딪히면은 내가 위, 위협적이야. 하지만 근접해서 붙는다면?
이번 판도 일 킬이라도 하면 천 비트.
좋아, 일 킬 갑니다. Yes! 개지렸다. 와.
대도서관님 솔로 치킨 먹기 vs 육 대 육이 다시 한 개로 합쳐지기.
<laughs> 아, 나 대박이었죠? 지렸죠? 아, 한 대도 안 맞고 샷건으로 딱 두 발에 조져버리는 거 봤죠? 여기 있어. 어, 저기 총. 대박. 에이케이. 어, 이건 뭐야? 에.
일 킬을 봤다 우하하 안녕히 주무세요. 다들 꿀밤 치킨 먹는 것도 보길 바라요. 대도님 요청하신
이야! 와, 지려버렸다.
와, 벌써 고이신 건가요?
아, 햄 쳐야 되나?
여포 메타 시작이군요.
야, 진짜 여러분들 기가 막혔죠? 보셨습니까? 내가 좀 너무 잔인하진 않나요? 이 킬이라니! 이 킬에 내, 내 손이 피해, 피해 물들고 있어. 배그에서 이 킬이 흔하지 않은 건가요? 아, 흔하지 않죠. 이렇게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이 킬 하는 거 쉽지 않죠.
자, 이대로 삼 번 연기자분 준비 부탁드립니다. 연기 잘하시면 인센티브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
집으로 들어갔나? 오른쪽 어디 있을 것 같은데. 어, 뒤에서 총소리 들리고 난리 났다. 뭐야 이 총? 아, 아까 나, 나, 내가 이거 가졌다 죽은 총이구나. 아우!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반동 겁나 센 거 맞죠?
으음치킨 으음치킨.
순식간에 고인물 됐죠? 아, 슬슬 긴장 풀렸어. 이제 손 풀렸다. 끝났다 이제. 야, 삼 킬 지립니다. 뭐야? 안돼! 안돼! 어, 어. 안돼! 제발. 부디. 안돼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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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지연아! 지연아, 그러면 안돼. 지금 삼 킬이야. 삼 킬이라고! 야!
대돈버거님 치킨 가즈아 물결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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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어, 문 열어, 문 열어. 아씨. 아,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지연아, 진짜 그러면 안 된다.
간다.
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대도 오빠가 날 봐주질 않는걸.
아씨, 뭐야, 이거. 뭐야. 뭐야. 아니잖아, 이거. 이거 아니잖아. 아, 내가 잘못 생각했나? 아, 아, 잘못 생각했잖아.
크시크 재미없는 거 끝까지 물고 늘어진 연기자.
아, 내가 쟤 뭐야, 이거. 여기 안전한 거 아니었어? 아씨. 아, 나 왜 가, 아, 나 왜 말 안 해줬어요?
이거 택배 사고 날 거 같은데.
아, 나 왜 말 안 해줬어? 아, 왜 말, <laughs> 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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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, 아니, 이게 뭐야? 아니, 나, 나 왜 말, 왜 말 안 해줬어? <laughs> 나, 아, 말 계속했어요? 아, 나, 후원하시는 분들은 왜 저걸로도 안 말해. 아, 나 진짜, 나 완전 화났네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삼십칠보다 노잼사가 더 임팩트 있어. <laughs> 아니, 아까 그 와이파이 사건만 없었으면 솔직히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었습니까? 아까 와이파이 사건 때문에 내 멘탈이 나가가지고 제가 동그라미를 못 봤잖아요. 그것만 아니었었으면은 이 아까 지연 탓, 지연이 탓이 컸어, 지연이. 아, 와이파이 때문에 내가 그걸 생각을 못했어.